중기 씨는 지석진으로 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어요.
아, 근데 <laughs> 저기 미스터 유?
예. 예, 미스터 유라니요.
저기 있잖아요.
예, 예.
성급한 판단을 하면 나중에 큰일 나는 일이 있어요.
네.
내가 만약에 문짝을 열었는데 <laughs>
<laughs> 예. 아, 문짝을 열었다는 거는 탈락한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래요? 어머, 그럼 열 일은 없겠구나. <laughs>
수락산 입구에 도착한 첫 번째 등산객은요, 유니크한 목소리로 저의 탑10기를 자극한 박해일 씨입니다.
너의 눈, 코, 입, 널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아, 요즘 목소리야, 요즘 목소리. 다음 두 번째 등산객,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에
Sing song when.
다이너마이트로 크게 터뜨린 목소리, 빈센조의 송중기 씨 아니죠. 66년생 송중기 씨.
다시 돌아올 그대 위해.
우리 같은 조에 지금 그 우연히 두 분이 자리를 하시지만 해일 씨하고 중기 씨가 어떻게 보면 나이 차가 제일 많이 나는.
아니, 해일 씨가 몇 살이세요?
저는 95년생 27살입니다.
아, 그러면 딱 4살.
<laughs> 몇 살이요?
5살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게 제가 9일인데 빠른 9일이라.
아니, 저 91년생인데요.
91년생이요?
네.
그러면 올해 몇 살이신데요?
32살이에요.
아, 32살.
네.
근데 91년생이면 31살인데?
32인데.
32이에요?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일단 잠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고요.
네.
가장 빠른 시간에 유야호를 외치게 한 기적의 목소리죠. 너무나도 정체가 궁금합니다. 자, 세 번째 등산객입니다. 조니뎁.
믿어지지 않았어 눈물이 흐른다.
아, 좋아. 그러니까 각자의 목소리의 특징이 있습니다. 박해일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요즘 목소리. 예, 송중기 씨 같은 경우에는 친근한 입담. 예, 그리고 우리 조니뎁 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성시경 씨 느낌의 뭔가 그 부드러움.
<laughs> 저기요. <laughs> 저 노래하러 나왔는데 친근한 입담이라 그러시면, 아, 저는, 장점을
<laughs> 아니 장점을 얘기하는 게, 뭐가 잘못인가요?
지석진 씨라고 생각하잖아요, 저를.
아, 그래서 그런 거죠?
그 편견에 가림막이 있어갖고 저는 그냥
그 저기 중기 씨.
네.
아, 중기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많은 분들이 누군지 알잖아요.
아니, 근데 그게 잘못됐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현판도 지금 뭐 박해일, 송중기, 조니뎁으로 달았는데 중기 씨는 지석진으로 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어요.
네. <laughs> 아, 근데 <laughs> 저기 미스터 유?
예. 예, 미스터 유라니요.
저기 있잖아요.
예, 예.
성급한 판단을 하면 나중에 큰일 나는 일이 있어요.
네.
내가 만약에 문짝을 열었는데 <laughs>
<laughs> 예. 아, 문짝을 열었다는 거는 탈락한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래요? 어머, 그럼 열 일은 없겠구나. <laughs>
우리 해일 씨하고 중기 씨도 그렇지만 우리 조니뎁 씨가 가장 베일에 쌓인 인물이에요. 지금 정체를 두고 추측들이 난무해요. 아, 근데 누군지를 모르겠어. 내가 지금 제일 궁금한 게 조니뎁이야.
아, 한 명씩 저한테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제가 듣는 귀가 또 있거든요. 한 명씩 얘기하면 내가 아니다 아니다 해줄 수 있거든요.
저 중기 씨 죄송한데 좀 설치지 말고 좀 가만히 있어 주실래요? 대감님 좀 가만히 계세요. 앞서서 그 우장산 조에서도 그 얘기를 좀 했는데 이 분위기가 굉장히 좀 좋았어요, 팀워크가. 이 팀은 좀 어떠셨습니까?
아까 두 분이 싸웠어요.
누구랑요?
송중기님하고요.
박해일 씨하고요?
네.
왜요?
서로 화음 안 맞고 박자 안 맞는.
저희 리허설 가보겠습니다.
네. 네.
I miss you baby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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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그대 bye bye bye.
네, 감사합니다.
저 근데 송중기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여쭤봐도 되나요?
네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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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땡겨서 부르시는.
아, 그러면 정박으로 부를게요.
아, 정박으로 부르시는. 네.
영원히 그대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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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만 하니 why why why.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정박으로 가겠습니다.
네.
예.
혹시 리허설 때도 서로 좀 맞춰보셨는데 메인 보컬을 뽑자면 박해일 씨는 누가 좋을 것 같습니까?
저는 송중기님.
아, 메인 보컬이요?
네.
왜요?
되게 듣기 편하네요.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편하게 불러주시는 그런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 중후한 느낌, 그 느낌 되게 좋아서.
해일 씨, 나보다 형 같은데 왜 그래요?
우리 저 조니뎁은 누가 메보했으면 좋겠습니까?
저도 송중기님이요.
아, 왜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감성이 굉장히 늙은 감성을 잘 표현하시더라고요.
예. 오늘 어떻게 보면 의상이 각자 딱 연령대에 좀 맞게 됐네요.
네.
자, 일단 각자 애창곡 한 곡씩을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우리 해일 씨가 먼저 부탁을 좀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해일 씨 부탁드릴게요.
헤이 거기 그래 자기 웬만하면 내게 오지. 우리 여기 애들 둘이 멋진 밤을 함께하지. Oh honey, oh baby 어쩜 아름답기도 하지. 내게 오지 나를 믿지 절대 후회할 일은 없지. Hey.
오케이, 여기까지 듣게요. 야, 이거 아, 좋아, 좋아. 아, 약간 그 soulful한 목소리에 내가 늘 얘기하지만 굉장히 목소리가 젊어요.
감사합니다.
예, 아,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중기 씨 한번 부탁을 한번 드려볼게요.
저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예, 여쭤보시죠.
제작자님 주문에 맞춰서 불러드릴 테니까 깔끔하게 불러드릴까요?
네.
아니면 좀 bluesy하게, 좀 bluesy하게 좀 이렇게 어떻게 불러드릴까요?
그 뭐 bluesy하고 깔끔하게가 됩니까?
아, 됩니다. 예, <laughs> 돼요.
아, 돼요?
아, 기교 같은 거 들어갈까요? 들어가지 말까요?
예, 그냥 실수 없이 불러주세요. 아셨죠?
아, 예.
앉아야 되겠다. 앉아야 되겠다.
<laughs> 잠깐만요. 음악 좀 잠깐 끊어주세요.
아, 왜요?
아니, 저 보통 다 일어서서 부르거든요. 갑자기 앉으시면 어떡합니까?
아, 왜냐면 체력을 아껴야 돼요.
아니, 근데 91년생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앉아서 부르세요.
네, 네.
예.
오가는 저 많은 사람들 누가 내 곁에 와줄까요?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은 가슴 깊이 생각하네.
아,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을게요. 뭐 오늘 뭐 목소리 컨디션이 괜찮으시네요. 노래 오늘 굉장히 뭐 잘 불러주셨어요. 중기 씨의 그 창법이나 여러 가지가 지금은 오히려 좀 귀한 창법이에요.
네, 맞아요.
예, 요즘은 이런 스타일의 느낌으로 부르시는 분들이 많이 없죠. 91년생이 선곡한 곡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아, 제가 좀 <laughs> 예전 곡을 좋아해요.
아, 그래서 그러신 거죠?
네.
예. 아, 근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거죠. 무슨 생각이요?
지석진 씨가 아니니까 얘기할게요.
네.
지석진 씨가 예전에 진짜 노래방에서
네.
본인이 실제로 좋아했던 분 앞에서 불렀던 노래예요. 좋아했던 분 앞에서 불렀던 노래예요.
저기요.
예, 예.
아, 지석진 씨도 사생활이 있는데 <laughs> 결혼하신 분 아니에요?
아, 예. 아니, 지석진 씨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지석진 씨 저 와이프도 있고, 예? 아, 그런데 그런 얘기가
아니, 그분이 지금의 형수님일 수 있잖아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나 그분을 잘 모르지만.
자, 그만할게요.
아니, 좀 실수하신 것 같은데요.
자, 그만할게요. 예, 예, 그러니까. 아, 니뎁 씨 괜찮아요? <laughs> 아, 뭐해서 이렇게 빵 터지셨어요?
그냥 웃겨.
저분이 지석진 씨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야, 아니, 진짜 아닐 거예요.
아니, 아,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
자, 우리 그 다음은 조니뎁 씨요.
내가 싫어 이별을 했는지 다른 사랑이 있는지.
이별을 준비해야 하는 날 슬프게 해. 왜 나만 슬퍼해야 하는지, 나만큼 너도 슬픈지, 널 슬프게 했다면 용서해. 이해할게. 널 사랑하니까.
조니뎁 씨 그 성악하셨어요? 고음 쫙 올라갈 때 성악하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수락산 조가 부를 거군요. 야, 명곡이죠. 바이브의 미워도 다시 한번입니다. 중기 씨는 이 노래 좀 어떻습니까? 이게 이거 중기 씨 몇 살 때 나왔죠?
제가 <laughs> 이게 2000년대 초반에 나왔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중학교쯤 다닐 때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중학교 때쯤이요?
예.
지석진 씨라면 37에 나온 노래예요.
아, 그래요?
예.
아니, 아, 맞네.
뭐가요?
아, 맞아요. 왜냐면 2002년이니까 지석진 씨 아들이 2002년생이거든요. 그러니까 딱 그때가 37.
아, 그거 어떻게? 지석진 씨 아들의 탄생 연도를 어떻게 아세요?
아, 왜냐면 제가 지석진 씨를 좋아해서.
아, 그래서 아시는구나. 그럼 지석진 씨에게 한마디 좀 하시죠.
네?
지석진 씨.
아, <laughs> 지석진 씨 얘기요?
<laughs>
아, 지석진 씨 늘 잘 보고 있고요. 아, 정말 앞으로 승승장구 하시길 바랄게요. 네, 화이팅입니다. 예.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수락산 팀의 지정곡 바이브 노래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리네요.
저 한마디 해도 되나요?
네, 말씀하세요.
그 반주에 비해서 목소리가 조금 아까 큰 것 같은데 조금만 줄여주실래요? 제 목소리.
오디오를 꺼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볼륨을 조금만, 아주 미세하게만, 미세하게만요.
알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I need you baby bye bye bye. 가야만 하니 why why why. 그 모든 말은 lie lie lie. 오늘도 눈물 나는 게 슬퍼서 bye bye bye. 가야만 하니 why why why.
의외로 참아내기가 힘이 들어 돌아와줘.
다시 한 번만.
어쩌면 많이 변했겠지. 어쩔 수가 없겠지. 아직도 나를 용서할 수 없겠지. 내가 미쳤었나봐. 너무 늦었나봐. 다시는 너를 볼 수가 없나봐.
왜 자꾸만 멀어지는 건데, 왜 자꾸만 잊혀지는 건데, 이렇게 너무 쉽게 헤어졌다는 게 믿을 수 없어, 견딜 수가 없어. Miss you baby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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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그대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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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만 하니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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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든 말을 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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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s you baby girl.
아, 좋아.
너무 많이 보고 싶어요. 오, 제발 이런 나를 용서해줘요.
미워도 다시 한 번만.
아, 잘 들었습니다. 아, 이 노래가 역시 쉽지 않은 노래였는데 여러분들 진짜 최선을 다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조니뎁 같은 경우에도 후렴구를 좀 장식하는 그 느낌 굉장히 좋았습니다. 목소리가 참 굉장히 좀 따뜻하고 그러네요. 좀 부드럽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앞부분인가요? 우리 그 조니뎁 씨가 YYY 할 때 굉장히 좀 그 부분을 좀 너무 딱딱하게 좀 부르셔서.
네.
아, 이게 뭐 그게 기죽을 필요는 없습니다. 제 노래 실력을 평가하는 게 아니고 뭐 듣기에 그랬단 거예요.
네.
아, 왜 사람을 기를 죽여요?
누가요?
아니, 저기 대기요.
제가 무슨 기를 죽여요?
아니, 지금 가뜩이나 지금 긴장해 있는데. 아, 정말 그러지 마요.
아니, 제가 그 느낌을 얘기하는 건데 그것도 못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너도 기죽지 마.
저요?
야, 여긴 정글이야. 네가 버텨내야지. 왜 기죽고 그래?
아니, 근데 조니뎁 씨가 몇 년생이신데 말을 놓으세요?
니뎁 씨요?
예.
조니뎁 씨는 저보다 어리지 않나요?
나 89.
예? 89? 어머, 2살 형이네. 아, 죄송합니다.
실수 많이 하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왔다 갔다 해가지고요.
예. 예, 좀 왔다 갔다 하시네요, 진짜.
네.
91년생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될지. 저 유야호가 뽑은 수락산 조의 탈락자는요? 조니뎁 나머지 두 사람, 중기 씨하고 해이 씨는 퇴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아쉽지만 조니뎁을 탈락을 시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분일 것 같다, 저분일 것 같다 예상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분의 정체가 과연 누굴지. 조니뎁 씨의 정체, 조니뎁의 정체는? 자, 하나, 둘, 셋, 열어주세요. 누구야? 열어주세요. 누구야? 열어주세요. 누구야? 아, 도건이야.
내겐 너무도 익숙했던 네 목소리.
Sento cantare una canzone.
아냐고! 믿어지지 않아서 눈물이 흐른다.
음원 차트를 휩쓸기는커녕 동네도 못 휩쓸겠더라고요. 아까 두 분이 싸웠어요.
참아야 한다는 걸 아는데, 그래야 하는데.
야, 이거 네가 부른 거야?
네.
와, 너무 잘했는데. 아, 이게 너무 좋더라고, 진짜. 아니, 아, 근데 맞구나. 성악을 전공했죠?
네. 아, 재밌었어요. 그게 같이 이렇게 목소리 섞는 것도 재밌었고요. 그 몇 주 동안 요거 준비하면서 계속 노래 연습하는 것도 재밌었고요. 과정이 너무 재밌었어요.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요.
아, 아쉽네. 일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유야호!
유야호! 아, 도건.